볶지 않고 버무리는 옛날 방식 잡채입니다. 명절이나 생일이 되면 엄마가 항상 만들어주셨던 잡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소고기 부채살을 일 센티미터 두께로 가늘게 잘라줍니다. 부채살 대신 지방이 적은 다른 부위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소고기에 간장 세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참기름 두 스푼, 후추 적당히 뿌려 양념해줍니다. 잡채에 들어갈 채소를 손질해줍니다. 양파와 당근은 먹기 좋은 크기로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. 느타리 버섯은 물에 살짝 헹구고 굵은 것은 가늘게 찢어줍니다. 쪽파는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 양파를 볶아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뿌린 뒤 느타리 버섯을 볶아줍니다. 양파와 느타리 버섯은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당근을 볶아줍니다. 당근을 볶을 때 간장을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. 팬에 양념된 소고기를 볶아줍니다. 소고기가 살짝 익으면 쪽파를 넣어 함께 볶아줍니다. 끓는 물에 건당면을 넣고 칠, 팔 분 정도 삶아줍니다. 삶은 당면을 체에 건져 물기를 뺀 뒤 한 소끔 식혀줍니다. 큰 볼에 삶은 당면과 볶은 고기와 볶은 채소를 넣고 양념을 해줍니다. 간장 열한 스푼, 참기름 다섯 스푼, 설탕 세 스푼, 참깨 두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후추 팍팍 뿌려 잘 버무려줍니다. 참깨는 통으로 넣는 것보다 갈아서 넣어주는 것이 더 맛있습니다.
요즘은 간단하게 팬에 한 번에 재료를 넣고 볶아 잡채를 만들기도 하지만 이렇게 각각의 재료를 볶은 뒤 버무려서 만든 잡채는 볶은 잡채와는 다른 깔끔하고 달콤한 맛이 있습니다. 재료를 각각 볶은 뒤 섞어주었기 때문에 재료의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많이 만들어둔 잡채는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해도 좋지만 맛있어서 금방 먹을 겁니다. 반찬으로 먹고 일품 요리로 먹고 잡채밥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중요한 날이 되면 엄마가 만들어주시던 추억의 잡채 맛있게 드세요.